매운탕 맛의 비결인가요?
다 들어가는 양이 있어요.
어부네 잡고기 매운탕의 비결은 시어머니께서 직접 개발한 이 양념에 있답니다.
싱싱한 재료하고 어머님의 비법 그거 플러스 해가지고 맛이 시원하고 칼칼하고 맛이 아주 좋아요. 네, 손님들이 다 좋아하세요.
음,
이거 한번 드시면 오셨던 분들은 계속 오세요.
음.
예.
이게 얼마나 된 전통의 맛입니까?
60년. 예, 60년이 넘었어요.
60년.
손이 바쁜 날이면 어머니는 지금도 식당 일을 돕습니다. 올해로 꼭 90살이 된 어머니, 19에 시집와 이곳에서 70년을 살았습니다. 그 긴 세월 따라 덩달아 집도 나이가 들었습니다. 야심한 밤, 어부네 집에서는 아직도 할 일이 남았습니다. 하루 종일 솥에 불을 떼고 콩을 익혀 메주를 만듭니다. 직접 콩을 심고 거둬 이맘때쯤 메주를 띄우는데 오랜 전통 방식 그대로입니다.
아니, 이거 올해는 조금 담그는 거예요? 작년에 더 많이 담갔어.
자,
이게 보통 일이 아니걸랑 힘들어. 요새 요 신세대 사람들은 못하지.
이게 힘들게 그래도 계속 직접 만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?
예. 식구들 건강도 지켜주고 또 손님들도 직접 농사 져가지고 해서 신토불이 요즘에 많이 저거하잖아요. 그렇게 해서 손님들도 해드리고 그러면 좋잖아요.
이대로 2, 3일 말려 짚으로 엮어 매달아 놨다 봄에 장을 담급니다.
아니 아까 마누라가 와서 한 거보다 내가 와서 이거 하는 게 더 이뻤잖아.
그런 것 같으세요?
근데 그런 생긴 것도 이쁘잖아. 그래서 남자니까.
그러니까 남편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. 다 그러니까 맞춰서 있어야 돼요. 그죠? 여기도 들려야 돼요.
무뚝뚝하지만 속 깊은 남편 봉구 씨와 백년 가약을 맺게 해준 것은 다름 아닌 이 팔당호였습니다.
근데 거기서 반한 거예요. 막 서울에서 그 복잡하고 이런 거를 떠나서 여기 오니까 너무너무 색다른 거야. 그래서 아, 이쪽으로 시집을 와야 되겠다. <laughs> 그러고서는 찍은 거예요. <laughs>
내 집이니까 뭐 이제 구경 삼아서 이제 처음에 데려왔던 거지. 근데 와서 보니까 이제 강에 이제 배도 떠다니고 막 이제 놀러 오는 사람들 타고 놀이배.
여기 보니까 너무 좋은 거야. 예.
그 와서 이제 배도 태워주고 내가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에 이제 배 타고 나가 보니까 경치도 좋지, 공기도 좋지, 이제 그런 거에 이제 혹한 거지 뭐.
거기서 반했어요. 예.
<laughs> 뭐 여기서 계속 사는 거예요. 어머니 모시고.